칠월 십삼일 말씀의 실재, 진리의 영이 부어졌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예수님은 성령님에 관해 말씀하실 때 그분을 진리의 영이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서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라고 할 때 이는 진리의 영이 만민에게, 열방에게 부어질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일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십일 절에서 일어났습니다. 따라서 오늘날 이 교회 시대에 진리의 영이 역사하십니다. 우리는 진리의 영으로 말미암아 살고 기능합니다. 성경은 거짓말하는 혀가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오늘날 성령의 영이 부어진 이 교회 시대에 그분께서는 세계 곳곳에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복음 전파와 열방을 향한 중보기도를 통해 모든 나라의 진리를 전하며 미혹은 진리의 권세에 맞서지 못합니다. 미혹의 때에 온 세상이 미혹당하지만 그것은 교회의 휴거 이후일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의 때입니다. 복음은 모든 나라에 자유롭게 전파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도록 정하신 모든 사람이 왕국에 들어갈 때까지 진리의 영이 모든 땅과 모든 사람의 심령에서 흥왕해야 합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의 때, 진리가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교회의 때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따라서 항상 어디에서나 담대하게 하나님의 진리를 계속 선포하십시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성령을 인식하십시오. 보혜사, 곧 돕는 분, 힘을 주는 분, 능력을 북돋아 주는 분, 상담가, 바로 그분이 진리의 영, 성령이십니다. 그분은 예수를 자랑합니다. 그분은 모든 진리로 인도합니다. 그분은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말해 주십니다. 그분은 살아있는 영입니다. 귀를 기울여 들어야 할 때입니다. 들은 대로 실천해야 할 때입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진리의 영께서 열방에서의 사역을 통해 미혹을 사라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교회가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하고 전할 때 복음은 사람들의 심령에 들어가 믿음을 고취시키고 구원을 받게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지식의 증가를 가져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진리의 영께서 열방에서의 사역을 통해 미혹을 사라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교회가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하고 전할 때 복음은 사람들의 심령에 들어가 믿음을 고취시키고 구원을 받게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지식의 증가를 가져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치유 고백기도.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성취된 일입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주님, 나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시는 동안 두루 다니시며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있던 질병을 고치셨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지금도 동일하심을 믿기 때문에 내가 아플 때 예수님께서 나를 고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그 말씀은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그 말씀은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말씀 안에 치유의 능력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서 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 깊은 곳에 심고 지키겠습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서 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 깊은 곳에 심고 지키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내가 나은 것을 감사드립니다. 나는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행합니다. 나는 질병으로 인한 모든 증상을 예수 이름으로 거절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를 치유하심에 감사드리며 나의 건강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내 몸에 있는 질병이나 통증을 거절합니다. 그것들은 더 이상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신유로 말미암아 건강하게 오래 삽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은 나를 모든 질병의 저주로부터 해방하셨습니다. 나는 주님의 말씀으로 내 몸의 모든 증상들을 내어 쫓습니다. 내 몸과 영과 혼 안에는 영생이 흐르고 있습니다. 내 몸과 영과 혼 안에는 영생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질병도 그 영생 안에 존재할 수 없음을 선포합니다. 내 몸의 약한 부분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고 나는 그것을 믿음으로 치유받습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고 나는 그것을 믿음으로 치유받습니다.